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공간 곳곳에 곡선 디자인으로 부드러움을 표현해준 52평 공유오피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유오피스 입구 쪽에는 입주사분들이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카페테리아로 구성되어 있어서 업무 공간의 노출을 막아주었습니다. 또한 싱크대 공간이 일자 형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효율적인 인테리어가 되었고, 아치형 디자인의 벽면에 간접 조명 설치로 아늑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카페테리아 벽면에는 상단과 하단의 벽 디자인을 템바보드 시공과 그레이톤으로 해주어 감각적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사무실과 회의실을 제외한 공간 전체에는 노출천장으로 시공해 주었고, 노출천장 밑에 레일 조명을 설치해 주어 공간을 밝혀주었으며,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습니다. 회의실은 날카로워 보이지 않도록 라운드형 유리가벽으로 시공해주고 가벽 중간에 그라데이션 시트지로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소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벽면에 방음 시트를 부착하여 주어 회의에 더욱 집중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카페테리아에서 사무실로 향하는 게이트를 아치형으로 디자인해 주었고, 효율적인 동선을 위해 OA 공간도 따로 마련해 주었습니다. 공유 오피스에서 벽체를 세울 때에는 그라스울과 차음 시트 시공으로 방음에 각별히 신경을 많이 써주어 업무를 보실 때 소음 걱정이 없습니다. 각 사무실을 구성하여 준 가벽도 유리가벽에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부착하여 사무실 내부가 답답하거나 시선에 대한 부담감이 없으며, 공유오피스 공간 자체가 투명하고 맑은 분위기여서 전체적으로 쾌적함이 느껴지는 공유오피스 사무실입니다. 또한 사무실의 바닥 인테리어는 카페테리아와는 다른 디자인인 데코타일로 시공해 주어 깔끔하고 차분한 분위기를 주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창의 테두리를 기존의 샤시와 같은 두께로 작업해 주어 하나의 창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디테일을 살려준 공간입니다. 오늘은 투명하면서도 맑은 느낌으로 완성된 공간인 52평 공유오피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